이삐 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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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? 안녕? 안녕? 이삐야, 왜 안 자? 야옹이들 들어올 때 됐어. 내도록 쳐 울면 어떡해. 아우, 힘들어. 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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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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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녕? 오늘 잠그고 오늘 이제 찐득이 약을 발라봅시다.
털이 들어왔나?
어야, 오늘 약 발라야 돼요, 찐득이 약. 안아야 된다. 아야, 이점아. 그래, 잘 발라주세요. 오야. 오야, 우리 공주야. 땅또미, 일로.
저 길게 발라야지, 여기.
응. 땅또미, 우리 잘생긴 땅또미, 땅또미.
너무 길다. 길게.
응.
밑에가 더 뒤로 해가 더 밑에.
아이고, 우리 땅또미 착해 죽겠어.
저기 머리 너무 왔다.
그래서 이 정도는 해야 지가 글루밍 뭐 한다. 됐다. 됐어요. 이뻐요. 응야?
털이 다 묻은 것 같다.
우리 깜수고 엄마 안아서 잘해주세요.
자,
우리 깜수고 엄마 찐득이야. 아이고, 우리 아줌마 느끼네. 아이고, 아빠가 잘 바르네. 엄마보다 더 잘하네. 아야. 아이고, 착해, 착해. 엄마 브라자 내놔라. 아, 저 진짜. <laughs> 내 브라자 내놔라. 내 브라자, 내 브라자. <laughs> 진짜 저 가시노. 아저씨 발이?
<laughs>
아저씨 발이가 찐득이 제일 많이 발라와 맨날. 잘해주이소 우리 아저씨. 찐득이 안 부끄러워. 니 또 애들 빨까봐 엄마 또 보쳐서 해야 된다. 아이고, 우리 용점이.
신장 따라 따라 되겠나?
<laughs> 잘라, 잘라, 잘라. 잘라는 어제 발랐지? 우리 집 잘라는. <laughs> 아, 귀여운 것.
사진이 말고
사점아, 사점이 바르자. <laughs>
사진
사점이 변비 있는 것 같아. 배가 빵빵해 맨날. 우리 사점이, 어이구 이뻐. 우리 사점이도 완료. 깜색이 엄마. 아이고 잘했죠요. 용점이만 바르면 돼요. 야, 니 오늘 왜 그래? 오늘 되게 예민한데 얘. 니 왜 이래 예민해? 응? 용점이 발라야 돼. 용점이 일로 와요. 잘생겼어 우리 용점이. 어후. <laughs> 애들 이제 문 열어줬다. 용점아, 용점이만 바르면 돼요. 우리 용점이.
이제 추루 하나 줄게.
괜찮아. 얘 오늘 되게 예민하네.
내가 추루 자기야. 내가 추루를 줄 테니까.
추워가지고. 용점아, 니 오늘 뭐, 너 귀신 만났어? 되게 예민하네, 얘가. 추루 하나 먹자, 먹고. 참.
먹으면서 발라라 자기야.
먹으면서 막.
그게 낫다. 천천히 먹을 테니까.
응, 그래. 용점이 좀 보고 먹어.
계속 때려.
우리 아그들. 아, 이제 아저씨가 안 빨아야 될 텐데. 우리 영점이 멋있어, 그러. 카레야, 빨리 자. 카레 아저씨요. 빨리 자요. <laughs> 자, 아저씨, 자, 아저씨. 아저씨, 자자. 자자. 괜찮아, 카레야. 아이고. 우리 배트맨 아줌마. <laughs> 아, 귀여워라. 박스말이 하나 좋더만. <laughs> 이쁜 것들. 아이고, 영점아, 카레야. <laughs> 오늘 난리 났네. 떡가리, 깜수가, 아, 용점아, 용점아, 깜수가.
어제 약 발랐는데 빨지 마세요. 예? <laughs> 땅더미 알사탕 빨지 마세요. <laughs> 깜숙이? 깜순이? <laughs> 이뻐라. 저 아줌마 또 와저라노. <laughs> 깜색이 아줌마. 깜순아, 카레야. 이쪼마, 엄마 미나리 심는다, 미나리. 할아버지가 미나리 보내줘서 미나리 좀 더 심어놓자. 여름에 태풍 때 또 소멸되는 건 아닌지 모르겠지만 일단 먹는 데까지 먹어보자. <laughs> 이뽀라들. 뭐 심노 니는 김똑깔. 아, 저거 맨날 아무거나 처먹어서 날 될 때까지 저놈이 가시 뭉댕이 가시나. 아저씨, 아이고 이뻐라. 이짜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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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라. 똑가라, 니 또 뭐 주워 먹노? 안 된다. 그만 주워 먹어, 그만. <laughs> 깜순아, 엄마 미나리 깡밭에 놀러 왔죠? <laughs> 깜짝이 엄마. 낭만 고양이. 우리 집, 우리 집 낭만 고양이. 아저씨? 아저씨? 낭만 떠는 아저씨요? 아이고 이뻐라. 카레야. 카레야.